예로부터 설 추석과 함께 우리나라 3대 명절로 일컬어지는 정월대보름에는 한 해의 시작을 알리고 액을 떨치는 다양한 행사들이 개최돼 왔습니다. 우리 마포구에서도 지난 5일 광흥당에서 정월대보름 민속놀이 대회가 열렸습니다. 1년 중 달이 가장 크고 밝다는 정월대보름은 한 해의 건강과 풍요를 비는 우리 고유의 전통절기입니다. 이날은 부럼을 깨먹거나 오곡밥을 나눠 먹으며 한 해 동안의 건강을 기원하는 날인데요. 그 의미를 되새기며 마을 사람들이 한데 모여 웃음꽃을 피우는 2015년 광흥당 정월대보름 민속놀이 대회가 열렸습니다.
예, 우리 명절 중에서 설을 지나서 첫 번째 보름을 맞는 막 그런 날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날에는 우리가 예로부터 만월이라고 그래서 하나의 그 풍년을 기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액초복이라 해가지고 액을 우리가 물리치고 복을 받아들이는, 그래서 지역분들이 이렇게 모여서 우리가 동네의 안녕과 번영을 위한다는 그런 차원으로 이 행사를 갖고 나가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행사가 시작되기 전 신명나는 풍물패 공연과 경기민요, 그리고 덩덕궁 체조는 광흥당에 모인 관객들의 흥을 돋우기에 충분했습니다. 이어 주민과 향토문화 관계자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최명길 마포문화원장의 개식 선언으로 행사에 막이 올랐습니다. 행사에 참여한 참가자들은 윷놀이뿐만 아니라 제기차기, 투호놀이를 즐기며 정월대보름만의 세시풍속을 함께 되새겼습니다. 풍성한 볼거리와 많은 인파로 북적였던 광흥당 민속놀이 행사. 성황리에 열린 행사만큼 마포구민 각 가정의 보름달처럼 풍성한 한 해가 시작되길 기원합니다.